어우, 좋네. 어우, 분 많네.
그대로예요.
사장님이시구나.
예.
예.
기술센터 소장님으로 계시다가 퇴임하셨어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뭐 구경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clears throat> 여기 이제
구경하면 사고 싶지 뭐.
1년에
아, 판매도 하고 이제 그런 거구나.
그럼.
판매하고. 여기는 풀이 이렇게 나네, 지금 겨울인데도.
따뜻한 저렇게 이제 풀밭이 따뜻하니까 풀밭.
응? 요건 다육이라래.
다육이.
다육이. 아주
가까이 찍어 이렇게 이런 거.
이거 보세요. 이거.
신발
아니 신발도 이거 프라이팬.
이렇게.
이 동네 분들이
요것도 아주 우리 집에 버릴 게 많은데 여기 이렇게 쓰면 되겠구만.
지금 이렇게 해놔서 그렇지 훨씬 더 이뻐.
이거 다 이렇게 나서.
너무 좋다. 아유, 저 선인장. 따뜻하다. 오늘 날씨가 따뜻하게 그치?
이거 하나하나가 이렇게 크는 거 보면 신통하네.
얘는 얼마예요? 얘는 비싸? 얘는?
한다고 생각을 안
그럼
안 하고 키웠어.
하고.
여기 이제 가격으로 얘기하지 마시고 그냥 잘 보세요.
나 마음에 들고 갖고 사고 싶어.
들면 이제 가서 사갖고 와야지.
사고 싶어서 그러니까. 여기 잘 크나요? 이거도?
잘 커요.
떨어지면 다 크잖아.
아니 진짜. 응.
이거는 잎이 떨어져서 혼자 계속 나오는
야, 얘 어째
나오는 거죠.
거죠.
이렇게 잘 컸냐?
네.
야, 이거 이렇게 키우기 대단하다.
꽃도 이뻐.
얘가 좀 신기하다, 얘가.
꼭 돈나물 같이 생겼네.
그니까.
돈나물, 큰 돈나물.
야, 선인장 이건 뭐야?
이것도 선인장.
이거 봐, 여기다 이렇게 해놔.
얘기를 해줘야.
그 친구는 사야 돼.
이거
잘해주세요.
네, 이거
오랜만에 와갖고.
나중에 봄에 와서.
네, 오랜만에 왔어, 나.
왜 그러냐면 돌값이에요, 돌값.
그렇죠. 우선 구경하고. 여기 끝이야?
한 거예요. 이거 뭐야 이거? 장독 뚜껑값만 해도 그렇게 되겠네요.
여기서
견디는 게 있고 못 견디는 게. 이건 이제 얘네들은 이게
왔을 때 막 그 휴지를 뒤집어 씌우고 막 그러더니 오늘은 바깥에 매놨네. 아니야, 원래 있었어.
오늘 점심은 김밥, 수제 김밥으로 오늘 합니다.
너무 맛있겠어요.
여기 방동리에 맛있는 그 카페 와서 김밥으로 점심을 하고 있습니다.
예뻐요.
오늘 즐겁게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음악 소리가 좋네요.
그래.